동훈이 잘 안 될걸?
동훈이 빼고 나머지라도. 제 숫자 부족하니까 힘이라도 빼야 돼. 아 힘들어.
아우 씨. 아씨.
너무. 오, 좋아 좋아.
야! 오, 저거 한국 전형적인 한국 축구 아니야?
네가 달라 그랬어야 돼. 네가 달라 그랬어야 된다고. 야, 최소한 나와. 나와 나와. 조끼 빨리 벗어주고. 빨리. 인겨 준비해.
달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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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전반 몇 분 남았지? 5분 남았네? 아니 많이 있네 지금. 아 전반이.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럼 뭐
나이스. 좋아 좋아.
동용 여기야 여기. 골 넣고 여기 와야 돼.
아이고 선생님. 그치 그치. 그치. 괜찮아? 어디 맞았어?
야, 끝에 맞은 거 아니야? 아니야.
뭐야, 골이야 뭐야?
그 야들야들한데?
네,
3대2. 방금은 화평.
오케이.
아이고.
끝까지!
끝까지! 메론!
아, 동아.
형! 천천히 하면 안 돼! 볼 처리 확실하게.
우리 노란색 받으면 돼. 2분 35초.
2분 35초.
와, 아깝다.
어, 화면 어디야? 아, 알았어. 아잉.
오! 불의의 사고다 이건.
아니야, 원래 술 먹으면 좀 더 몸이 야들야들해져서 나 잘 넘어져.
방금 안 넘어질 수 있는데 넘어졌어. 이거 안.
1분 30초.
뭐야 이거 파울 아니야?
아, 아파.
야씨, 남자의 울음.
나이스.
아, 약해. 까비.
마지막 마지막.
나이스. 끝내야 돼. 아유. 해.
아, 뭐야?
해.
30초.
빨리 빨리 빨리. 마지막 마지막. 아, 아니구나.
끝났네.
끝났네.
야, 동원아.
어차피 2점 차이 나잖아. 한 점 차이야.
어, 좋아. 이거 좀 잠깐 해줄래?
그냥 앵글만 따라가면
끝.
마지막 공격.
나이스.
마지막 공격.
와.
끝, 끝, 끝.
끝, 끝. 아깝다 근데.
이거. 지승이 형. 지승이 형. 지승이 형. 지승이 형.
우리 뭐야, 한 게임 더 아니죠?
노랑 여기 있어요. 두 게임 쉬고 해.
아, 송지 나가라니까? 어, 나가.
강승원.